소리가 너무 큰데 이거?
이거 그거 같은데?
아니,
그 플랜트 앤 좀비에서 <laughs>
아, <laughs> 이거 뭐임?
뭐야, 너 twerking 뭐야?
<laughs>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Alt 누르면 뜬다, 이모티가.
아, 그러네. 어?
야, 가만, 야, twerking 해봐, 아무나.
에이 에이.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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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씨발. 아, 존나 더럽다.
웃기네, 게임.
어?
버튼별로 다 다르네. Air horn, 인병. 무료야, 무료.
공짜야? 이거 맞아? 야, 사재기 그만해.
아, 뽑아. 공짜다, 공짜.
아니야, 너. 아, 그래서 너 대머리구나. 그래서 이렇게 머리가 동그랬구나. 어, 뭐야, 시작이다.
오, 뭐야.
<laughs> 아이고.
오, in-game cinematic이 있어.
아니, 근데 왜 생긴 걸 이따구로 만들어놨어? 아, 존나 그 식물대 좀비 존나 생각나.
뭐 귀엽잖아.
아, 글씨 깨지는 거 이거 맞아?
내일 저르 번역돼 있는 게 어디야, 그래도.
어, 템 사라졌다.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공장에서 탈출하세요. 어, 이 안에 손전등 있는데? 뭐 어떻게 오는 거야?
Don't make loud.
쳐봐.
야, 시끄럽게 하지 말래.
Hello, little friends. I'm Zorto, the sound detective.
오, 뭐야.
I'm here to keep you safe. If things get too loud, I might need to give you a little warning. But don't worry, I'm just looking out for you. So, let's keep it a bit quieter and continue having fun.
오.
오, 밑에 나온다.
아, 움직일 때마다 밑에 나오네. 어.
Noise detected. Please be quiet in this area.
깜짝이야.
개웃기네.
<laughs> 아, 소리 지르면 되네.
야, 이거 뭐야?
Power for
아니, 근데 여기.
turnstiles? Turnstiles인가? 어, 이거지! <laughs> 야, 이씨.
<laughs>
<laughs> 남자애들 아니랄까봐. 야, 짤 보자마자 바로.
근데 이거 이름표가 안,
이게 문, 영상 나오는 거 보면은 문을 부시라는 거고, 이렇게 생긴 템을 가지고 와서 여기 드릴 박으라는 소리 같은데.
뭐 일단 해보자.
나 정신이 이상해. 뭐야?
어?
아, 야, 그 토끼.
큐브 돌려.
어? 야, 죽었는데? 형이 죽었는데?
아니, 뭐야?
그냥 큐브
어, 뭐야, 살아났어.
뭐야? 아, 이거.
어, 야, 야, 우리 왜 여러 명이야?
돌려.
잠깐만.
어?
한 명이 늘었잖아.
우리가 왜 네 명이야?
들어.
그냥 얘 그 타고 들어온 거 아니야?
아, 타고 들어왔다는데?
어?
맞아? 아이디 들어봐.
타고 들어온 게 뭔 소리야?
아이디 카드.
IP 타고 들어온 거 아니야? 파도 타기 맨키로?
아니야, 연결된 플레이어 3명이야.
어, 그러네?
내 IP를 어떻게 알고 들어와? 아미나쿠의 왕, 그의 저주는 크다라는데? 이 아이템 설명.
어, 패스워드, my high score. 아니야, 그 키 비밀번호가 high score래.
주변에 있는 사람만 당신의 메시지를 볼 수 있다는데? 무슨 말이야, 이게?
Man Slender. 슬렌더맨? Don't look. 슬렌더맨을 보지 말래. 어, 재밌겠다. 스페어 가자. 아, nice! <laughs>
음,
다음. 어, 나도 할래.
스트라이크. 근데 우리 뒤에 슬렌더맨 있는데?
오, 스트라이크! 뭐야 되는 거지?
아, 열었다.
어? 뭐야? 어떻게 열었어?
뭐 어떻게 온 거야? 게임, 그냥 게임 할까, 그냥?
오락기 하나에 지미라는 이름으로 있던데?
어?
나.
물어봐, 폰 물어봐.
Noise detected. Please be
어, 씨발, 뭐야? Backroom 왔다. 여보세요?
누가 진짜야? 누가 진짜야?
누가 진짜, 야,
당연히 되고 있다.
아이, 씨발, 이거 뭐야?
야, 너 이 말 이상하게 들리는데? 어? 뭐야? 뭐야?
넌 탈출함.
어떻게 탈출함?
내가 한 명 살렸어, 방금.
백룸 안에서 나오는데?
한 명 내가 살렸어, 인형으로. 한 명은 내가 인형으로 살렸는데, 모르겠네.
어, 열었다. 야, 야, 이제 유코너 와봐, 와봐. 어? 너 백업 발전기 켜래. 저기, 저기, 저기 가야겠다.
회복 발전기 필요.
씨발, 이상한 거.
뭐야?
가스통.
나왔어.
나이스.
Attention, unexpected electrical problems.
오, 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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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You can continue to have fun with your family.
살려줘! 살려줘!
어!
살려줘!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살려줘! 살려달라고, 개새끼.
어떻게 살려? 어떻게 살려?
살려달라고!
어떻게 살려? 어떻게 살려?
야!
뭐 던져봐, 뭐.
<laughs> 뭐, 야, 너 어디 가냐?
살려달라고.
야, 너 어디 가냐?
던져보지 말고 살려달라.
<laughs> 야, 이거 어떻게 해? 어떻게 뭐 무기가 없어, 우리가. 어?
뭐야? 아이씨. 도와줘. 와, 이제 진짜 개무섭네.
<laughs> 이 새끼 죽을지도 모른다나.
아니?
<laughs> 아, 맞네.
너네 아니구나. 와, 이제 진짜 개무섭네. 너 누구야?
<laughs> 아, 이런 거 유튜브 영상으로 찍어야 돼.
있니? 아이디 들어봐, 아이디. 너 누구야?
<laughs> 말 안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아니, 게임하는데 왜 말을 안 해?
아니, 살려!
살려.
아, 없나?
아니, 혼자 가, 설마? 안 살리고?
살려.